자동차 가격표 번역기 차파고.
안녕하세요. 가격표 번역기 차파고입니다. 이 부에서는 차파고가 제안하는 최상의 가성비 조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최대한 저렴하게 타고 싶으신 분이라면 프리미엄에 현대 스마트센스 컴포트 원까지만 추가하여 이천구백구십팔만 원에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삼천만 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어지간한 옵션 다 챙기는 조합입니다. 일단 기본 등급이라고 해도 전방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는 다 챙기고요. 헤드램프도 엘이디입니다. 휠은 십칠 인치인데 기본 휠인데도 모양이 멋있죠. 앞좌석은 전부 이중 접합 차음 유리가 있고요. 십이 점 삼 인치 디스플레이는 내비게이션은 없지만 애플 카플레이 되니까 다 해결됐습니다. 계기판도 full 엘시디는 아니지만 뭐 이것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full 엘시디 된다고 해도 이거랑은 디자인 차이가 거의 없거든요. 스티어링은 가죽 열선 스티어링이고요. 앞좌석 열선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칠십팔만 원짜리 현대 스마트센스는 꼭 넣으셔야 되는데요. 일단 smart cruise control로 장거리 여행 편하게 다닐 수 있고요. 사각지대 경고장치가 있으니 차선 변경 시 안전하게 이동이 가능합니다. 컴포트 일도 꼭 넣어야 할 옵션인데요. 일단 깡통 등급에서 통풍을 넣을 수 있게 해준 것 자체가 현대가 실수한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무조건 이득인 부분이고요. 동승석도 전동 시트가 되면서 운전석도 메모리 시트가 되니 이거는 무조건 넣어줍시다. 일 번 조합이 앞으로 설명드릴 이 번 조합에 비해 부족한 점이 있는데요. 십이 점 삼 인치 엘시디 계기판 없습니다. 그런데 엘시디 계기판 디자인 이쁘지도 않아요. 차라리 이전 세대 디자인이었으면 훨씬 좋았을 텐데 말이죠. 그래서 이거는 굳이 없어도 되고요. Ambient mood lamp 없는데요. Ambient mood lamp가 이거 뭐 화려한 맛이 없습니다. 그럼 뭐다? 네, 맞습니다. 이건 없어도 됩니다. 천연 가죽 시트 없는데요. 이거 어차피 인조 가죽이랑 큰 차이점 느끼기 어렵습니다. 나파 가죽 미만 자비예요. 멜란지 니트 내장재 없는데요. 어차피 천장에 손대고 운전할 것도 아니고 이런 거에 욕심낼 필요 없습니다. 하이패스 없는데요. 이거 그냥 하이패스 삼만 원짜리 사서 달면 됩니다. Dual full auto 에어컨 없는데요. 그런데 지금 보고 계신 게 이게 수동 에어컨이거든요. 이 에어컨도 생긴 게 나쁘지 않죠. 오토 에어컨이라고 해서 뭐 냉기가 세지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풀 오토에 욕심낼 필요 없습니다. 십이 점 삼 인치 내비게이션 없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전국민의 내비게이션인 티맵을 애플 카플레이로 쓰면 되니까 굳이 정품 내비는 챙길 필요 없습니다. 이 열에 열선 시트 없는데요. 그런데 뒷좌석에 사람 안 태우실 분이라면 이거 하나 쓸모없는 기능입니다. 가끔은 태울 거라고요? 그러면 그냥 타라고 하세요. 어디 감히 태워만 줘도 감사하게 생각해야지 열선 시트의 유무를 따지나요? 이 열에 도어 커튼도 없는데요. 정 이거 필요하면 자석 커튼 사서 달면 됩니다. 뒷면 전동식 커튼 없는데요. 솔직히 우리 뒷유리 틴팅 진하게 할 거잖아요. 그러면 전동식 커튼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옵션은 저는 그랜저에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웬만한 옵션은 다 있었으면 좋겠다 싶으신 분이라면 익스클루시브에 컴포트 투만 추가하여 삼백육만 원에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프리미엄에 아무리 옵션을 다 넣을 수 있다고 할지라도 거기서 옵션 다 넣는 건 좀 미련한 짓입니다. 일단 일 번 조합과 익스클루시브 간의 가격 차이는 이백삼십팔만 원인데요. 만약 여기서 인포테인먼트 내비와 하이패스라도 추가한다면 익스클루시브와의 가격 차이는 칠십육만 원밖에 안 납니다. 근데 이 안에 천연 가죽 시트와 전동식 스마트 트렁크, 스마트폰 무선 충전이 차이가 나죠. 이러면 뭐다? 네, 맞습니다. 프리미엄에서 옵션 많이 넣는 것보단 익스클루시브 오는 게 낫습니다. 익스클루시브에는 십이 점 삼 인치의 계기판이 있는데 아무래도 단조로운 디지털 계기판보단 훨씬 낫고요. ambient mood lamp도 밤에 운전할 때 없으면 좀 아쉽더라고요. 이게 좀 쫙 깔려 있어야 실내가 안 심심하거든요. 천연 가죽도 평소에는 모르지만 더운 날에 땀나면 인조 가죽은 이 비닐 바지 입은 느낌 뭐 그런 게 있거든요. 그런데 천연 가죽은 아무래도 살에 부벼지는 느낌이 불쾌하지 않기 때문에 좋습니다. 멜란지 니트 내장재도 눈으로 볼 때 이미 재질감의 차이가 나니까요. 이게 만지지 않는다고 해도 느낌적으로 다르니까 확실히 고급스럽습니다. 하이패스는 상단에 매립되니까 깔끔하게 정리되고요. Dual full auto 에어컨은 오토가 돼서 편한 건 뭐 당연한 거고, 현재의 공조 상태를 눈으로 쉽게 볼 수 있는 디지털 창이 있으니까 공조 때문에 신경 안 써도 되니 좋습니다. 십이 점 삼 인치 내비도 있으면 좋은 게 솔직히 애플 카플레이 매번 차에 타서 연결하는 게 좀 귀찮습니다. 내비는 그냥 정품으로 박혀있는 게 편하더라고요. 게다가 블루링크 기능으로 미리 시동을 켜거나 검색한 목적지를 보낼 수 있다는 게 꽤 좋습니다. 컴포트 투를 넣어야 하는 이유는 아무래도 쏘나타는 패밀리카로 타게 될 확률이 높다 보니까 뒷좌석을 위한 옵션은 좀 챙겨주는 게 맞다고 보고요. 일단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와 주면서 아이들 뒷좌석에 재울 때 커튼 쳐놓으면 햇빛이 방해 안 하니까 금방 잠들더라고요. 뒷면 전동식 커튼도 어두운 뒷좌석 막아주는데 큰 역할을 하니까 은근 좋습니다. 이 번 조합이 앞으로 설명드릴 삼 번 조합에 비해 부족한 게 있는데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없습니다. 근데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운전에 뭐 큰 역할을 하나요? 아니죠. 그냥 내비 한번, 계기판 한번 더 보면 되겠죠. Surround view 모니터 없는데요. 아니 근데 이미 전방 후방 주차 센서가 있는데 surround view가 필요할까요? 정답은 네, 필요 없습니다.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없는데요. 사실 원격 주차하려고 키 들고 시동 걸고 켜고 뭐 그런 것보다 그냥 내가 들어가서 차 빼는 게 훨씬 더 빠릅니다. 측방 주차 경고 없는데요. 아니 사이드미러로 옆에 뻔히 다 보이는데 이게 왜 필요한 거죠? 당연히 없어도 됩니다. 십팔 인치 알로이 휠 없는데요. 어차피 십칠 인치에 비해 그렇게 이쁘다고는 생각 안 하거든요. 굳이 일 인치 키우려고 옵션 추가할 필요는 없습니다. 프로젝션 타입의 엘이디 헤드램프 없는데요. 지금도 이미 반사식의 엘이디 헤드램프입니다. 이거 남들이 보면 구별 못하죠. 순차점등 방향 지시등 없는데요. 뭐 이거 달린다고 해서 현대차가 아우디 되는 거 아니잖아요. 그냥 호들갑일 뿐이니까 이거 없어도 됩니다. 풀옵션급의 옵션 조합을 원하시는 분이라면 익스클루시브의 컴포트 투, Convenience, Exterior Design 원 추가하여 삼천오백삼십구만 원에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번 조합 대비 이백삼십오만 원 올랐습니다. 솔직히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으면 내비와 계기판 이거 그냥 보조 수단입니다. 그 정도로 헤드업은 있으면 편하긴 해요. 한번 겪어보면 다음에는 없는 차는 못합니다. 또한 convenience가 비싸긴 하지만 그래도 또 비싼 이유가 있죠. 바로 이 surround view 모니터 때문입니다. 쏘나타가 은근 차량의 길이가 좀 되기 때문에 운전이 초보인 분들은 챙기면 좋은 기능이죠. 그리고 주차장에 주차했는데 왼쪽에 팰리세이드, 오른쪽에 카니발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생각만 해도 차 빼기가 빡세죠. 그럴 때 원격 주차 보조로 차 빼면 됩니다. 측방 주차 경고도 아파트 주차장에서 출차할 때 괜히 기둥에 차 옆 쫙 긁는 걸 생각하면 차라리 그냥 이 경고 기능이 있는 게 낫겠죠. 익스테리어 디자인은 육십오만 원으로 구성 대비 가격이 나쁘지 않은데요. 특히 이 십팔 인치 휠은 디자인만 놓고 보면 무슨 육백육십 마력짜리 스포츠카 휠 디자인입니다. 백팔십 마력짜리 쏘나타에 쓰인 게 아까울 정도로 이쁘죠. 또한 projection 엘이디 헤드램프는 일반 반사식 헤드램프에 비해 모양도 더 이쁘고 빛도 더 멀리 나갑니다. 순차전등, 방향 지시등 이거 현대차에 거의 뭐 그랜저에만 있다고 봐야 되죠. 그런데 쏘나타에서 이 가격에 넣을 수 있다면 넣어주는 게 맞습니다. 삼 번 조합이 사 번 조합에 비해 부족한 게 있는데요. 자외선 차단율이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어차피 전면에 틴팅을 삼십 퍼센트로 아주 진하게 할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굳이 없어도 되고요. 열두 개 스피커에 보스 오디오 없는데 어차피 뒤에 애들 태우고 다니면 노래 들을 틈이 없습니다. 그래서 보스 오디오는 없어도 됩니다. 디지털 키 투 없는데요. 그런데 스마트 키가 있는데 이런 게 왜 필요하죠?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나파 가죽 시트 없는데요. 나파 가죽 좋기는 하죠. 그런데 어차피 천연 가죽으로도 충분하기 때문에 굳이 이것까지 욕심낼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그렇다면 쏘나타의 풀옵션은 얼마일까요? 인스퍼레이션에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넣고 나파 가죽 시트까지 추가하면 가격은 삼천칠백삼만 원입니다. 삼 번 조합 대비 백육십사만 원 올랐어요. 일단 틴팅을 아무리 한다고 해도 기본적으로 자외선 차단이 된 유리가 열 차단에 효율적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건 있으면 좋고요. 보스 사운드도 뭐 스피커 여덟 개나 던져주면 모를까 열두 개나 넣어주는데 뭐 그러면 넣어야죠. 사운드도 괜찮은 편이라 노래 듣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넣으세요. 디지털 키 투도 예전에 디지털 키 원이나 디지털 키 투 터치처럼 뭐 엔에프씨로 되는 게 아니라 ultra wideband를 이용하여 진짜 스마트 키처럼 쓸 수 있기 때문에 예전보다 훨씬 편해졌습니다. 그리고 나파 가죽, 솔직히 인스퍼레이션은 나파 가죽 넣으려고 올라오는 겁니다. 이거 아니면 인스퍼레이션 올 필요가 없어요. 그랜저 부럽지 않은 실내 고급감은 이 나파 가죽이 다 하는 거니까 이건 무조건 넣으세요. 한눈에 보는 옵션표입니다. 가장 저렴하게 구매하실 분들은 삼천만 원도 안 되는 가격 이천구백구십팔만 원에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게 정품 내비랑 십이 점 삼 인치 계기판이 없어서 그렇지 그거 말고는 다 달려있는 알짜배기 조합입니다. 하지만 적당히 옵션은 챙겨야겠다 싶으신 분이라면 삼백육만 원 더 주고 이 번 조합 삼천삼백사만 원에 구매하시면 되는데요. 십이 점 삼 인치의 내비게이션과 계기판, 뒷좌석 편의까지 다 챙긴 패밀리카 조합입니다.
쏘나타 패밀리카로 타려면 이 정도는 세팅해줘야 되죠. 하지만 이왕 사는 쏘나타 옵션 좀 빵빵하게 넣고 싶다 싶으신 분이라면 이백삼십오만 원 더 주고 삼 번 조합 삼천오백삼십구만 원에 구매하시면 됩니다. 여기 뭐 surround view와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있으니까 제네시스 부럽지 않은 옵션 다 들어가 있죠. 하지만 이왕 사는 쏘나타 풀옵션을 사야겠다 싶으신 분이라면 백육십사만 원 더 주시고 사 번 조합 삼천칠백삼만 원에 구매하시면 됩니다. 보스 스피커와 나파 가죽까지 다 챙긴 옵션 조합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번이나 삼 번 조합 정도 추천드립니다. 사실 헤드업과 surround view 모니터 없으면 이 번 정도만 사셔도 차 타는 데는 전혀 문제 없다고 봐요. 경쟁 차종 비교해 보겠습니다. 일단 케이 파이브는 어차피 그게 그거니까 재미가 없고, 쏘나타 살 바에 그랜저라는 말이 있으니까 그랜저 집어넣고 쏘나타의 택시 자리를 물려준 아이오닉 파이브를 놓고 비교해 보겠습니다. 쏘나타가 절대 작은 크기는 아니지만 이번에 그랜저가 워낙 커져서 가격 차이가 좀 나는데요. 그랜저는 쏘나타에 비해 길이는 백이십오 밀리미터, 폭은 이십 밀리미터, 높이는 십오 밀리미터, 휠베이스도 오십오 밀리미터나 차이가 납니다. 휠베이스는 둘째치고 길이 차이가 엄청나죠. 아이오닉 파이브는 쏘나타에 비해 길이는 이백칠십오 밀리미터 작긴 하지만 폭은 삼십 밀리미터 크고요. 높이도 백육십 밀리미터, 휠베이스도 백육십 밀리미터나 더 큽니다. 쏘나타의 휠베이스가 절대 작지 않은데 아이오닉 파이브에겐 안 되죠. 가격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비슷한 가격대에 에스유브이를 원하시는 분들이 보통 스포티지 일 점 육 터보를 많이 보시죠. 그리고 쏘나타 살 바의 주인공 그랜저 이 점 오, 마지막으로 대기가 가장 긴 국산차 쏘렌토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스포티지와 쏘렌토는 최대한 옵션을 비슷하게 맞춘 거고요. 그랜저는 적당히 탈만한 옵션만 넣어서 맞춘 가격입니다. 삼 번 조합 기준 스포티지는 쏘나타에 비해 백삼십칠만 원 저렴하고요. 그랜저는 옵션이 좀 떨어진다고 해도 사백구십일만 원이나 더 비쌉니다. 쏘렌토는 무려 팔백오십팔만 원 더 비싸네요. 그렇다면 주행요금은 얼마나 차이가 날까요? 휘발유 천육백 원 기준 쏘나타는 일 킬로미터당 백이십삼 원, 십만 킬로미터 주행 시 천이백삼십일만 원의 유류비가 발생합니다. 그에 비해 스포티지는 칠십만 원, 그랜저는 백삼십칠만 원 더 들어가죠. 역시 쏘나타 일 점 육 터보가 연비는 괜찮은 편이긴 합니다. 하지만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무려 백팔십오만 원이나 덜 드는데요. 하이브리드의 파워가 무시무시하죠. 그래서 차량가액에 취등록세 더하고 오 년 동안의 자동차세와 십만 킬로미터의 유류비까지 포함하여 계산해보면 쏘나타는 오천백사십팔만 원이 드는데요. 그에 비해 스포티지는 처음엔 백삼십칠만 원 저렴했지만 나중엔 칠십칠만 원 저렴해지는 걸로 가격 차이는 줄어듭니다. 그랜저는 처음엔 사백구십일만 원 비쌌지만 나중엔 팔백이십사만 원 더 비싸집니다. 역시 쏘나타와 그랜저는 좀 급의 차이가 있죠. 쏘나타 살 바에 그랜저는 전 솔직히 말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쏘렌토 하이브리드는 처음엔 팔백오십팔만 원 비쌌지만 나중엔 칠백삼십삼만 원 비싼 걸로 둘 간의 차이가 좀 줄어들긴 합니다. 그래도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나긴 하죠. 가격표 한 줄 파악했습니다. 에스유브이 하나만 포기하면 이 정도 공간에 이 정도 되는 옵션의 차가 없습니다. 이로써 차파고가 제안하는 최상의 가성비 조합은 끝났고요. 어떤 차를 구매하실지 마음의 결정은 되셨나요?